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1장 22절과 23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Amazing Grace. 오늘은 일곱 번째 시간으로 생활에 관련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나눴던 은혜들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심어주신 것들이었어요. 구원, 사랑, 믿음, 우리를 위하여 준비해 놓으신 귀한 선물들, 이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넣어주셔서 믿음으로 받아서 우리가 그것들을 삶 속에서 누리며 사는 것들이죠. 오늘부터는 은혜가 우리 안에 들어왔을 때에 어떻게 또다시 우리의 삶에서 표현되는가, 내 안에 담겨진 은혜가 내 삶에서 어떻게 드러나게 되는가, 여기에 중점을 두고 하나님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여러분, 은혜는 삶으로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보면 은혜 받고 사는 사람과 은혜 받지 못하고 사는 사람, 은혜 안에 머물러서 사는 사람과 은혜 밖에서 사는 사람, 눈으로 다 보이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내 안에 입력된 하나님의 은혜는 삶에서 자연스럽게 출력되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에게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 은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어요. 그 선물 꾸러미 안에는 구원도 들었고 사랑도 들었고 용서도 들었고, 그리고 우리가 예기치 못한 하나님이 순간순간 우리를 위하여 공급해 주시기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종합 선물 세트와 같은 거예요. 그 안에 과자, 사탕, 초콜릿뿐 아니라 우리가 좋아하는 과일, 한우갈비, 홍삼 같은 그 귀한 것들이 은혜라는 선물 꾸러미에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내 안에 받아들여져서 담겨져 있는 그와 같은 선물들이 자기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그 삶 가운데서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 참 은혜로운 사람이다. 그 참 저 사람 은혜가 없다. 이런 눈으로 보여지는 구분이 나타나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 사도행전 11장 22절 23절을 보십시오. 바나바가 안디옥에 믿는 무리들이 많이 모여 있다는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파송을 받아서 안디옥에 갔어요. 그랬더니 그 안디옥에 벌써 어떤 일이 생겼느냐, 말씀에 하나님의 은혜가 내린 것을 보게 되었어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거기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보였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안에 들어온 은혜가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서 드러나고 나타나게 되는가? 세 가지로 살펴볼 수 있어요. 바나바의 눈에 보여진 그 은혜의 내용이 뭐냐? 첫 번째 은혜는 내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은혜는 나의 언행을 통해서 보여진다는 거예요.
우리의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을 언행이라고 하는데, 이 언행은 은혜스러움으로 표현되기도 하고 은혜롭지 못하게 표현되기도 하죠. 저 사람 참 말하는 거 보면 은혜스러워요. 저 사람은 참 은혜스럽지 못해. 왠지 말을 듣고 나면 기분이 나빠. 은혜로움, 은혜롭지 못함, 이것이 우리의 언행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선물인 은혜를 제일 잘 까먹어버리는 것, 그 은혜를 소멸시켜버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들의 말이고 우리들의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바나바 눈에 이 안디옥 교회가 막 개척되기 전인데 거기 개척 멤버들이 모인 자리에서 보여진 은혜가 뭐였느냐? 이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 중심이었어요. 그러나 거기 유대인이 있어요. 이 유대인과 이방인은 물과 기름처럼 사실은 섞이기가 어려워요. 이방인 쪽에서 보면 유대인들을 우습게 보는 거예요. 이방인들은 대부분 로마 문화, 로마 시민권, 로마의 학문 이런 걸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우월의식을 갖고 있어요. 그런 사람들의 눈에 유대인들은 바보처럼 보이는 거예요. 반대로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율법 중심으로 거룩한 삶을 추구하는 유대인들의 눈에 이 이방인들, 그리스 중심, 로마 중심의 이방인들은 상당히 불경건한 사람들인 거죠. 율법적으로 따지면 상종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왜? 거룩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완전히 다른 두 부류의 사람들이 예수님 믿고 복음 안에서 모여 있는데 바나바가 가서 보니까 거기에 은혜가 보였다는 거예요. 이 말은 이 두 부류의 사람들, 잘난 척하면 대왕일 사람들, 교만하면 끝이 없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공동체 생활을 하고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그들의 언행이 은혜로웠다는 거예요. 말하는 것이 은혜가 있었고 행동하는 것이 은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어떻게 은혜로 표현되느냐? 무례하지 않다는 거예요. 상대방에게 존중하는 태도를 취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 은혜로움이란 것은 그 사람의 인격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구약의 야곱은 전혀 은혜롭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그가 아버지를 속이고 형님의 축복을 가로챈 이후 고생을 아주 많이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고향으로 돌아갈 것을 명하셨어요. 그래서 그가 돌아오는데 제일 먼저 형이 자기를 영접했어요. 야곱은 형한테 잘못한 죄가 있기 때문에 그 마음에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혹이나 형이 그때 그 일로 인해 나를 복수하면 어떡할까? 내 자녀들을 모두 다 몰살시키면 어떡할까? 이 위축된 마음, 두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가 나아갔고 형을 만났어요. 그리고 자기 자식들을 형한테 소개하는데 어떻게 소개하느냐면 하나님께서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란 표현을 하는데 자신의 언어가 달라진 거예요. 정말로 구원과 사랑과 용서의 은혜를 깊이 경험한 사람들은 그 입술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냄새가, 은혜의 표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야곱도 변화된 이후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이후에 이렇게 은혜스러운 표현을 말로써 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 은혜와 말을 관련지어서 우리에게 어떻게 권면하고 있는지 골로새서 4장 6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소금이 맛을 내는 것처럼 말을 은혜롭게 하라. 한번 따라합시다. 은혜롭게 말하자. 여러분, 사실 이것은 억지로 되는 게 아니죠. 물론 훈련이 필요하겠지만 기본적으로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한 사람들의 입에서는 자연스럽게 은혜의 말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은혜, 은혜의 말, 은혜 받음, 은혜의 말, 입력과 출력이 그렇게 균형을 맞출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 은혜, 그리고 삶, 생활 속에서 어떻게 내가 받은 은혜가 나타나는가. 그 첫 번째 표현이 언행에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두 번째, 내 안에 들어온 은혜의 선물들이 어떻게 내 삶에 나타나는가. 내 삶을 풍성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구원과 사랑과 용서, 그리고 때를 따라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선물들, 이런 은혜를 깊이 경험을 하면서 살게 되면 그 사람의 삶 자체가 은혜 안에 머무는 삶이 돼요. 이 은혜 안에 머물러 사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늘 감사할 게 많다는 거예요. 구원 때문에, 용서받음 때문에, 하나님의 공급하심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는 것 때문에 감사할 게 많아요. 그래서 이 은혜가 깊어서 은혜 안에 머물러 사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감사라고 하는 칩이 꽂혀지는 거예요. 입술로도 마음으로도, 우리가 입술로 표현하기 전에 마음이 중요하죠. 입은 항상 그 마음에 뭐가 담겨 있는가를 내보내는 통로일 뿐이죠. 그러니까 이 감사의 칩이 기본적으로 그 마음에 꽂혀 있어서 늘 감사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사는 것, 일하는 것, 교회생활 하는 것, 봉사하는 것, 내가 뭘 하든지 간에 은혜 안에 머물러 사는 사람들은 그 감사의 칩이 꽂혀 있기 때문에 정말로 감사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감사할 게 많다 보니까 그 사람에게서 나누어지는 게 많아지고 베풀어지는 게 많아지고 섬기는 게 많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때로는 양보하는 일이 자연스러운 거예요. 이런 패턴의 삶이 곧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는 풍성하다는 거예요. 옛날에 한참 많이 부흥회 할 때마다 부르던 찬송이 있어요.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그 말뜻을 우리가 얼마나 이해하고 찬양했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아는 사람은 그 사람의 삶도 풍성해지고 은혜가 나를 풍성하게 살도록 만들어줍니다. 에베소서 2장 7절에 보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예수님을 통해서 긍휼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구원을 받는데 이 모든 과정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가를 모든 세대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거예요. 이 말은 곧 하나님의 은혜는 풍성한 것이다. 부족함이 없는 것이다. 따라서 누구든지 정말로 그 은혜의 선물을 받은 자들의 삶에는 내가 돈이 많기 때문에 풍성한 게 아니고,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들이 형통하기 때문에 풍성한 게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많기 때문에 풍성한 게 아니고, 부족해도 병들었어도 연약해도 돈이 많지 않아도 일용할 양식으로 살아도 기본적으로 그 마음 가운데 들어와 있는 그 풍성한 은혜가 내 삶을 풍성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 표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풍성한 은혜, 풍성한 삶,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내가 진짜 은혜를 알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 은혜 안에 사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에게서 은혜가 나오는 거예요. 언행을 통해서 나오고 삶에서 풍성하게 누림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 이 풍성한 은혜를 알아서 풍성하게 사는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인 거죠. 세 번째, 우리 안에 있는 은혜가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나타나는가 하면 능력 있는 생활을 하게 한다는 거예요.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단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고 이런 것들에만 제한되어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이 은혜가 풍성한 이유가 여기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나를 죄에서 구원만 하는 게 아니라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신다는 거예요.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은혜는 내게 능력도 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용서를 받았지만 여전히 늘 죄에 얽매여 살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죄를 이기며 살아야죠. 연약함 속에 얽매여 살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연약하지만 그걸 이기며 살아야 되잖아요. 부족하다고 늘 부족함 가운데 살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 부족함을 온전함으로 바꿔야 하는 거죠. 우리가 당하는 시험들이 얼마나 많고 고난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냥 당하고 넘어지고 그러기만 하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당하지만 이겨내는 거예요. 때로는 너무 크고 무거워서 넘어지기도 하지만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이러한 부족함과 시험과 고난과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은혜와 함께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또 거기까지만 멈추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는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감동케 해드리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 합당하게 보여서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신다는 거예요. 이 모든 걸 능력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12장 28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또는 감사하자. 이 말씀을 보면 흔들리지 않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로 받았으니 은혜를 받자. 여기 은혜를 받자는 표현이 다른 한글 성경에서는 감사합시다로 번역됐어요. 영어 성경도 NIV는 감사합시다, RSV는 은혜를 받읍시다 기록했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 의미로 다 해석할 수 있어요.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은혜와 관련해서 보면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그 이유는 그래야 하나님을 합당하게 섬길 수 있기 때문이죠. 은혜를 받아야 하는데 그래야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행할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은혜를 받고 살아야 하는 이유는 그래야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은혜는 우리들에게 이와 같은 능력도 공급해 줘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삶으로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는 자가 될 수 있고 죄를 이김으로 고난을 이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진짜 은혜의 사람으로 살면 이런 세 가지 정세들이 내 삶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 말과 행동은 은혜롭게 되고 있는가? 사람들에게 은혜롭게 보여지고 있는가? 내 삶에는 풍성함이 있는가? 그래서 그 풍성함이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지고 있는가? 내 삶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가 있는가? 죄와 고난과 싸워 이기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그와 같은 승리가 있는가를 돌아보며 하루를 마무리하게 되는 이것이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진정으로 내가 은혜를 알았다면 내 안에 들어온 그 은혜가 이와 같은 것으로 저마다의 삶에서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